It's friggin' stupid. Once you solve vision, it's worthless.
라이다 저도 안 쓴다. 제일 싫어할 것 같은 질문이라서.
사람도 원근감을 잃어버려요. 다른 차원의 데이터를 얻는 거기 때문에 눈이 있고 귀가 있지만 코가 역할을 하는 것처럼 라이다는 꼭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네네.
얼마 전에 구글 제미나이도 발표됐지만 구글도 그렇고 오픈AI, 마이크로소프트도 그렇고 2D 이미지나 비디오를 분석해서 뭔가를 하는데 3D point cloud가 들어와서 기반으로 학습을 하게 되면 완전히 다른 시대가 열릴 것 같거든요. 애플이 카메라 섬에 라이다를 넣었잖아요. 사진을 찍어도 3D로 찍고 비전 프로에서 3D로 보여주겠다라는 비전을 갖고 있잖아요. 눈은 다 달려야 되는데 지금은 라이다, 레이더, 카메라 막 나눠가지고 싸우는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의 뭔가가 될 거고, 걔를 사람들은 그냥 카메라 덩어리야, 카메라야, 퓨처 카메라야. 라이다는 미래의 카메라다. 안녕하세요. 인사 부탁드릴게요.
바이라인 네트워크의 남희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SOS의 대표이사 정지성입니다. 반갑습니다.
광주과기원에 되게 걸출한 스타트업이 있다. 라이다 만드는 걸 전공한 박사님들이 만든 회사다. 꼭 만나봐라. 그래서 대표님 팀을 만나게 된 거거든요.
저희는 광주과학기술원에서 박사과정을 하는 중에 창업해서 휴학 상태고요. 저 같은 경우는 원자현미경이라고 레이저를 이용해서 3차원의 형상을 나노미터 스케일로 측정하는 장비를 만들었고, 창업자 4명 중에 2명은 라이다를 저희 연구실에서 2002년부터 했었어요. 라이다라고 하는 것은 레이저를 이용해서 거리를 측정하고 감지하는 센서예요. 카메라, 레이더, 라이다, 이게 자율주행의 이제 3대 센서라고 보시면 돼요.
저희가 이런 딥 테크 회사를 투자하다 보면 연구실 출신들이 되게 많거든요. 연구실에서 한 개를 만드는 거는 비교적 쉽지만 10,000대를 찍겠다. 공장에서 돌려야 되잖아요. 장비까지도 고민해야 되는 거죠. 고정밀 광학 장비를 만드는 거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오차가 생기면 성능이 안 나오는 거예요. 진입 장벽이 상당히 높다.
이게 우리 진짜 되겠다 확신을 줬을 만한 에피소드라던가 기술적 우위 이런 거에 있었나요?
요맘때였을 거예요.
네.
CES가 라스베가스에서 열리는 대기업 같은 경우는 최소 1년 전에 준비를 하는데 저희가 한 달 전에 그냥 가자. 시장은 미국에 있고 미국에서 우리가 먹힌다는 가설이 검증이 돼야 스타트를 할 수 있다. 그때 당시 500억, 1000억 정도 투자받은 라이다 회사들이 10개 가까이 됐었고요. 저희가 한 10억 정도의 자금을 가지고 했는데 50보 100보 느낌인 거예요. 기존의 라이다 같은 경우 360도 회전하는 구조의 라이다를 가지고 있었어요. 기술의 좋고 나쁘고를 떠나서 이 라이다가 설치될 수 있는 위치는 그 택시의 그 캡, 그 위치밖에 없어요.
그쵸, 그쵸.
그거는 팔리지 않을 거다. 가장 심플한 구조의 라이다는 뭘까? 저희가 추구하는 방향은 카메라 같은 라이다, 광원 칩, detector 칩, 렌즈 2개. 이게 결국 답이다. CTO 박사님하고 저 라이다에서 이길 수 있습니까? 해볼만 합니다. 이 분야에 10년 이상의 경력을 가진 박사 4명이 모여서 이 속도면 잡을 수 있겠다. 앞으로 3년 안에 자동차 시장에 램프가 됐건 범퍼가 됐건 컴팩트한 라이다를 원하면 저희 라이다를 넣어드릴게요. 기술적인 준비는 돼 있고 프로모션을 하고 있습니다.
자동차 회사들 만나고 계신 거예요?
네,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 다 만나고 있고요. 3년 뒤에 양산 플랜을 놓고 계속 협의를 하고 있습니다.
양산을 하실 수 있다는 이 포인트는 아주 자신이 있으신 거잖아요. 이게 어떻게 가능한지.
이 시장이 열린다 전제를 하면은 의미 있는 물량을 발출할 수 있어요. 저희는 거기서 시장을 가지고 와서 국방이나 CCTV 보안, 안전사고 예방 또는 그 최근에 하이패스 이렇게 넓어졌죠.
네.
독일제 라이다가 들어간 거예요. 지하철 스크린 도어에는 스위스 라이다가 들어가 있어요. 이건 무슨 말이냐면요, 국내 센서 회사가 국산화를 못해줘서 세금을 가지고 외산거를 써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저희가 물량을 가지고 경쟁력 있는 가격대의 제품을 넣게 되면 의미 있는 매출 얻을 수 있다. 이렇게 저희는 좀 보고 있습니다.
지금은 우리가 자동차만 생각하는데 앞으로 라이다의 기술에 쓰일 때가 너무 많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카메라가 들어간 시장을 순서대로 보시면 좋아요. 일단 핸드폰에 들어갔고요. 자동차에 들어갈 예정이고요. 안전사고가 나는 쪽. CCTV가 들어가는데 카메라의 한계는 어두울 때 잘 안 보이는 것도 있지만 나를 감시할 수 있다. 그런데 라이다 센서를 찍게 되면요, 레이저를 쏘기 때문에 화장실이나 병상처럼 프라이버시가 필요하죠.
자동차 시장을 타겟하지만 스마트 시티 쪽이 버팀목이 되어주는 사업 구조로 볼 수 있겠네요.
그리고 이제 제가 이미 하고 있어서 뛰어넘은 얘기는 로봇입니다. 특히 반도체 공장 같은데 로봇이 1,500개가 있고요. 센서는 4,500개가 달려 있습니다. 저희가 작년에 납품해서 들어가고 있는 것들이 있고요. 국내 1등, 2등, 세계 1등, 2등이지 않습니까? top reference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가능성이 있고 확장성이 있는 것 같습니다.
말씀을 들으면서 굉장히 좋은 구조를 갖고 있다고 생각한 게, 글로벌한 꿈을 꾸지만 사업을 쉽게 영위하기 위해서는 한국에 있는 파트너가 되게 중요하잖아요. 반도체 제조 1위, semiconductor 라인에 들어가 계시고 또 자동차에 들어가야 되는데 또 현대 기아차가 있고, 한국에 있는 비즈니스 infrastructure를 굉장히 잘 활용할 수 있는 회사다. 우리나라의 글로벌 기업들을 다 받아먹을 수 있는 회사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카센터를 취재한 적이 있거든요. 자율주행차 너무 좋은데 센서들이 너무 비싼 게 붙어 있으니까 잘못 받고 오면
센터 아저씨부터 똑같은 얘기를 일론 머스크까지 하고 있어요.
제일 싫어할 것 같은 질문이라서 일론 머스크가 라이다 줘도 안 쓴다 이렇게 말해가지고.
카메라만 갖고 할 수 있어. 이 질문 너무 많이 받으시잖아요.
They're all going to dump LiDAR, that's my prediction. Mark my words. It's friggin' stupid. Once you solve vision, it's worthless. So you have expensive hardware that's worthless on the car.
You used your neural net and vision. You were not shooting lasers out of your eyes. Clearly, the human neural net derives distance and all the measurements and the 3D understanding of the world just from vision. As an example, we have two eyes pointed out, so you get two independent measurements at every single time step of the world ahead of you. And your brain stitches this information together to arrive at some depth estimation because you can triangulate any points across those two viewpoints.
그래서 제가 이 형님을 공부를 많이 했습니다. <laughs> 이분의 의도는 라이다 기술에 대해서는 굉장한 respect을 하고 있다. 스페이스X가 우주정거장이 도킹할 때, 이럴 때는 라이다를 자기도 쓰고 있다.
네.
여기서의 실패했을 때 리스크는 엄청나잖아요. 그런데 테슬라 모델 3 저가로 만드는데 예쁜 차에 라이다 들어갈 자리가 어디 있냐는 거예요. 크기도 크고 비싼데 성능도 좋지 않아. develop이 돼야 가능한 상황이다.
네.
근데 저희가 이 라이다를 만들었을 때는 제가 지금 테슬라의 구매 담당 형님하고도 개인적으로 소통을 하고 있습니다만, 야, 쓸만한 라이다가 있으면 내가 why not?
네. 전 사실 이걸 물어보면서 그게 좀 궁금하긴 했었거든요. 카메라로 움직이는 자율주행차는 레벨 4나 5 단계에 오기 전에는 이게 가능하거나 혹은 일부 구간에 움직이는 건 충분히 되는데 2단계가 넘어가면 라이다가 필요한 게 아니냐라는 궁금함이 있었거든요.
맞습니다. 지금 저희의 배경이 이런 것들이 카메라가 보기에는 제일 어려운, 이런 흰 벽이 여기가 다 둘러싸여 있으면 사람도 원근감을 잃어버려요.
네.
심지어 교통사고도 많이 있었잖아요.
다른 차원의 데이터를 얻는 거기 때문에 눈이 있고 귀가 있지만 코가 역할을 하는 것처럼 라이다는 꼭 필요합니다.
아, 네네. 플레이어가 SOSLab만 있을 것 같진 않은데 비견할 수 있는 다른 회사를 좀 설명해 주실 수가 있나요?
해외 회사 같은 경우는 자동차 시장에 정말 focusing, focusing, focusing을 해서 상장도 7, 8개 올라갔어요.
예, 예.
그런데 앞서간 회사들이 아직 결론을 못 내고 있어요. 시장에서 라이다 달린 양산차가 이만큼 생산되고 있습니다는 중국의 일부 회사 말고는 아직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거기가 이제 루미나라고 하는 처음에 상장할 때 7조에서 8조까지 갔다가 지금 이제 1조 한 6천억, 7천억 이 정도 레벨까지 떨어졌습니다.
아, 네.
우리 루미나 같은 데를 얘기를 했는데 볼보 EX90 같은 데 라이다를 최초로 넣었잖아요. 물론 이게 출시가 안 되고 있지만 그래도 루미나가 굉장히 이 영역에서 잘하는 회사고 글로벌한 경쟁자를 뛰어넘기 위한 전략이 있으실 것 같은데 뭘까요?
루미나의 라이다 또는 이스라엘 이노비즈의 라이다 같은 경우가 구조적으로 한계가 있어요.
네.
mechanical 구조를 기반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방지턱도 넘어야 되고 오프로드도 걷는데 충격에 내구적으로 이겨내려면 모터가 들어가는 구조가 있다는 거는 어쩔 수 없는 한계인 거예요.
네.
전 세계 OEM들이 학습이 됐어요. mechanical 라이다라면 이런 한계가 있고 모터가 없는 solid state 라이다가 되면 좋긴 좋겠구나. 저희 라이다의 또 하나의 특징은 렌즈만 바꾸면 광각으로 할 거야, 넓게 보는 대신에 근거리, 협각으로 할 거야, 그러면 장거리.
네, 네. 아,
어떤 회사들은 나는 램프에 양쪽에 하나씩 달고 싶어, 그래서 두 개 뭐 한 80도짜리 두 개 달아줘. 그런데 지금까지는 라이다는 시중에 있는 라이다 중에 고르는 거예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설계에 대한 자유도를 주니까 야, 이게 진짜 된다고?
카메라보다.
내가 멀리 보고 너랑 얘기해도 돼?
네.
물량 많이 주면 어떻게 커버할 건데? tier 1들과의 협업을 더 공고히 하는 거죠.
그러니까 루미나나 이노비즈는 맞춤형으로 만들어줄 수 없지만 우리는 원하는 스펙 다 맞춰줄 수 있다.
네.
그러니까 벨로다인의 시체 위에 루미나의 시체 위에 SOS가 딱 올라간다.
이 SOS.
그렇죠.
미래에 대한 얘기를 좀 더 하면 대표님이 꿈꾸는 회사의 미래는 뭐예요? 부품 회사인가요? 아니면 플랫폼 회사로 가는 건가요?
디지털 카메라가 처음 나오고 스마트폰이 나왔을 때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유튜브 이런 거거든요. 새로운 포맷의 데이터가 나왔을 때 이 데이터 기반의 컨텐츠가 나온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거리가 찍히는 새로운 형태의 카메라 데이터 기반으로 새로운 킬러 앱이 나올 거다라고 보는데 어떤 게 그 킬러 앱이 될까 모르잖아요. 데이터를 가지고 많이 돌아봐야 돼요. 최근에 비전 프로에서 spatial computing이라고 하고 새로운 형태의 UX를 디자인할 수 있는 멀티터치 스크린을 대체할 만한 입력 장치, 그게 저는 이 3D 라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얼마 전에 이제 구글 제미나이도 발표됐지만 지금 뭐 구글도 그렇고 오픈AI, 마이크로소프트도 그렇고 2D 이미지나 비디오를 분석해서 뭔가를 하는데 거기 3D point cloud 기반으로 학습을 하게 되면 혹은 LLM으로 뭔가를 생성하게 되면 완전히 다른 시대가 열릴 것 같거든요.
이미지 검색, 동영상 검색 생긴 지 얼마 안 됐어요.
맞아요.
그럼 3D point cloud 데이터 검색 또는 3D 비디오 검색.
그러면
진심으로 공간이 이제 들어오는 거죠.
아마 10년 뒤에 저 카메라가 라이다로 바뀌어서 나오는 것들도 얼마든지 가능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것도 말이 되네요. 그래서 뭐 동영상을 보는 분들이 3D로 보거나 돌려서 보거나 하는 게 아무렇지도 않아지겠네요.
네.
최근에 SM이 에스파를 어메이즈 VR이라는 스타트업하고 찍어가지고 콘서트에서는 절대 경험할 수 없는 멤버들 사이로 지나간다던가 코앞에서 뭐 춤을 추신다던가 뭐 이런 게 나왔는데, 되게 안타까운 거는 제가 이렇게 돌려볼 수는 없어요. 3D화된 2D를 보는 거지 진짜 3D가 아니거든요. 우리 SOSLab의 기술이 접목되면은 내 시선을 막 돌려볼 수도 있지 않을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코어 기술을 응용해서 되게 무거운 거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되게 가벼운 이런 consumer까지도 갈 수 있다. 그런 비전을 갖고 계시다. 우리가 대표님들하고 얘기할 때 회사의 미래에 대한 얘기만 하지 개인의 욕망이나 미래에 대한 얘기는 잘 못해요. 근데 IPO를 한다는 거는 사회적 책임을 더 강하게 느껴야 되는 거잖아요. 대표님의 앞으로의 미래, 어떤 사람으로 성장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들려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제가 이제 거래소 예비심사 청구를 하고 주식 토론방 가서 보면 저한테 욕하는 것 같고, <laughs> 사회적 책임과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어떤 자의반 타의반 직접 간접적으로 받고 있는데, 상장사로서 기대하시는 바가 꽤나 높을 거다. 그에 준하게 우리가 잘 해보자 라는 거와 라이다로 세상을 더 스마트하게 만들자. 정말 싸게 만들어서 CCTV 달래 라이다 달래 가격 고민을 안 할 시점이 되게 되면 우리 라이다가 지켜보는 세상은 더 안전해질 수 있다. 이게 우리 회사의 목적이고 저희도 너무 행복할 겁니다. Globally top 찍어야겠다. 그래야 제일 싸게 만들 수 있으니까. 스타트업 대표라는 게 하루에도 12번씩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 같아요. 가장 중요한 건 지금 땅에 발을 붙이고 내가 당장 넘어야 될 그 산에 최선을 다한다라는 건데요. IPO 남은 심사 잘 통과해가지고 의미 있는 시장에 올라가서 정말로 저 친구가 뱉은 말을 지키는지, 정말 세상이 안전해지는지 두고 보시죠. 열심히 하겠습니다.
와, 박수를 보내드리면서 오늘은 저희 퓨처 히어로 우리나라 첫 번째 라이다 회사로서 상장을 준비하고 계신 SOSLab의 정지성 대표님과 즐거운 대화 나눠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기자님들 감사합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네.